네, 지금은 이제 이 두 번째 보스 문 앞이거든요. 그런데 어쩌다 보니까 레전더리 등급이 지금 두 개나 나왔네요. 레전드 등급이. 이거는 로그라이크 게임의 뭐 그거니 묘미니까요. 뭐 나왔는데 뭐 일부러 버려가지고 약해질 필요까지는 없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도 이거 빼고는 뭐 보이시죠? 이거 두 개 빼고는 다 레어 일색입니다. 레어가 많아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지금 아이템들이 좀 나와서 아까보다는 체력이 훨씬 붙었죠. 기본이 제 그 모든 능력치를 다 올리면 기본 피가 150인데, 네, 지금 70이 더 늘었어요. 35, 35. 그래도 뭐 여기에서 일단 안 깎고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보스가 그래도 방심하면은 죽기는 쉬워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에서는 스킬도 쓸 거예요. 평타만으로는 제 손이 먼저 나가 떨어질 것 같아요. 못 버티고. 평타로만 하겠다고 하면. 아이고. 네, 먼저 내려오면 사선 긋기 한번 하고요. 아이고. 네, 그리고 저렇게 돌진이나, 아, 또 맞았네. 오, 저렇게 들면은 공간 저렇게 쓰는 기술 나오니까 조심하시고. 이 자꾸 맞네. 그만 맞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. 오! 네, 이런 선 보이면은 선 피해야 돼요. <laughs> 선은 피하십시오. 네, 사선 긋기, 찍기, 어이구, 돌진기. 네, 그리고 능력치를 올리다 보면은 대시시에 순간 무적이 나오거든요. 그거 해금하시면 편하고요. 그걸로 지금 조금 데미지 줄인 게 없지 않아 있죠. 어이구, 또 맞았다. 자꾸 맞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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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선 긋기 피하고. 아! 네. 나 왜 맞았지, 지금 거는? 어이씨. 아니, 잠깐, <laughs> 네, 정신 차리겠습니다. 공략을 해보겠다고 찍고 있는데 저 터지고 있죠? 이러면 안 되는데.
네, 방금 전처럼 그 평범하게 그냥 툭툭툭 찌르는 거는 총 3번에 걸쳐서 찌릅니다. 그 위치는 정확하게 내 스컬이 있는 위치에 맞춰가지고 하는 거니까 위에서 그냥 스쳐만 지나가도 인식을 해버립니다. 네, 이제 사선 긋겠죠? 사선 먼저 긋고 한 번, 두 번, 세 번. 네, 세 번째는 3타치니까 그거 이용해가지고 뒤로 돌아가셔서 데미지 좀 주시면 좋고요. 아, 사선 긋기 또 당했고요. 아이고야. 아, 잘못 맞았다. 사선 긋기. 아, 찌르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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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저거 황금빛 뭐 꼬챙이 생기는 거는 점프 한번 섞어버리면은, 아, 그러니까 만들어졌을 때 바로 점프 하나 섞어버리면은 쉽게 피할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쓰시면 되십니다. 야, 네. 근데 얘네는 총 두 가지 phase로 나눠져요. 지금 레이아나 자매 이게 번갈아 가면서 했을 때 하나가 다 죽으면은 이제 남은 하나가 각성을 해가지고 하는데, 이제부터는 이제 강화 패턴이 돼가지고 더 성가셔집니다. 조심하세요. 네, 이제부터 진짜요. 어이구. 네, 이거 지나갈 때 저거 닿으면 안 되고요. 당연히 저기 번개 피해야 되고요. 이거 어쨌든 보이는 선이란 선은 다 피해야 돼요. 지나가는 것도 피해야 되고. 찍기 패턴 나왔습니다. 찍기 패턴. 어디에 출현하는지는 지 마음대로 해요. 네, 이거 두 번 했으니까 이제 마구 사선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잘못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저 사선이 이렇게 찍 바닥에 일직선으로 그어질 때가 있어요. 내가 피할 곳이 없게. 그럴 때는 이제 알아서 <laughs> 점프로 <laughs> 잘 피해야 돼요. 이러고도 공략이냐 싶겠지만, 네, 공략입니다. 선은 당연히 보이는 족족 피해야 되고, 최대한 어쨌든 안 닿고 스킬로 도망가면서 시간을 버는 게 좀 중요하면, 네, 이거 사선 이 난접할 때 이게 아주 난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아, 이 사선. 아이고, 네, 다시 위에, 네, 그리고 당연히 저 위에서 찍을 때도 닿으면은 데미지가 큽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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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번개까지 맞았다. 네, 이제 좀 집중. 네, 말한 대로 이건데, 아이고, 씨, 못 피했습니다. 어휴.
네, 방금 전에 바닥에 쫙 꺼지는 거 보셨죠? 그때는 네, 알아서 능력권 피했어야 했는데, 네, 저는 능력이 이번에는 안 됐네요. 얻어 터졌으니까. <laughs> 주의하세요, 저 패턴도. 결투의 대가. 이거를 잠깐만, 아니요. 쿨다운 속도 증가잖아. 나쁘진 않은데. 감소. 이거 fireball도 괜찮았는데 실수를 했어. 네. 쿨다운을 없앨게요. 네, 그럼 3탄 진행해가지고 3탄 보스에 도달하면은 다음으로 이제 기본으로 할 수도 있나 없나 공략이 찍힐 텐데, 솔직히 이게 보스들보다도 몹들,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튀어나온 일반 몹들이 좀 성가셔요. 특히 3탄은 그게 좀 더 심한데, 뭐 안되면 안 찍히겠죠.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